진짜 감사합니다. 파이팅. 채팅이 밀리나봐.
啊，哥哥，这是什么？
왜?
谢谢，谢谢你。哦，没看过的哦，谢 谢，
아, 진짜 감사합니다. 나 그거 포스타 빠지고 오, 오 박스 맞는 건가, 이거 지금?
团长，谢谢。啊，네 개谢谢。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삼계탕은 저도 모르게 사라졌다고 합니다.
어, 이거 처음 봤다. 아, 예.
삼계탕 이제 안 나와요.
어, 看到了。
오 박스인지 어떻게 봐요? 그 포스타 제이하고 보시면 되는데, 포스타 점수
哎，哥哥，这个，谢谢。
피케이 때 받은 걸로 기준하거든요.
哦，
근데 제가 시작할 때 포스타였으니까 이거 빼고 봐야 될까?
谢谢大 家，
음, 감사합니다.
谢谢你们。어, 그래도 <laughs> 谢谢，我第一次看过啊，刚才的礼物。
로즈.
누가 나한테 해골 보냈는데?
중국말 되게
누구야, 나한테 해골 보내는 사람. 외국에 어떤 외국 해골 보내.
어렵네. 음, 내가 계산해볼게요.
어, 이 분 남았다. 아, 有有两
음, 이게 나도 계산 못하겠어.
有两分钟。
모르겠어요, 참.
大家
무지개 감사합니다.
이 분 남았어요.
일 분 사십 초 남았습니다, 공주님.
만남 오빠, 트로피 고마워.
감사합니다.
만남 오빠 고마워.
음,
만남 오빠 고마워.
감사합니다. 아, 김동공주님 진짜 감사합니다.
소민? 아니,
미품이 고맙습니다, 진짜. 육 박스면은 된 것 같아요.
아, 그래? 안 좋아? 피케이 때?
아, 감사합니다, 공주님들. 빼밀냐.
아, 저 오빠! 고마워.
진짜 감사합니다.
고마워. 별로.
안녕하세요, 님.
고마워요.
반갑습니다.
谢谢大家. 저 오빠 고마워. <laughs> 아, 그거 끝난다. <laughs> 저 오빠 고마워.
디노, 디노.
그거 끝난다. 맞아.
서미, 가자!
고마워요.
어디 할지 모르겠어요. 간지나는 거 다 간지했습니다. 시바크 가자!
저, 어.
가자!
아이고.
아, 진짜 감사합니다. 뭐 줘야 되는 거 이런 거 없어요, 공주님들. 서미 언니 고마워. 서미 진짜 고마워.
근데 오빠 선물 캡처했어?
미품이 진짜 고마워.
아까 나온 거?
무지개 너무 고맙습니다. 겸둥이 너무 고맙고.
마상结束.
항상 피케이 때마다 와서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잘해주시고, 잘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아, 캡처했어. 내가 했거든.
십오 초 남았습니다. 십, 구,
어, 어.
아, 엔젤, 谢谢，龙啊，谢谢
감사합니다. 로즈, 삼, 이, 일.
你。끝났,
뭐야? 아, 감사합니다.
끝났다. 结束了。
음.
수고했어요.
아, 소연공주님, 감사합니다.
저 근데 소영 공주 아닌데요?
그, 대표님,
왜 소영 공주 불러요?
아, 아, 너무 아름다워서 저도 모르게 그만.
아, 훈이 왕자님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네, 네, 공주님, 감사합니다.
따뜻하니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바이.
빠빠이.
안녕. 바이.
수고하셨어요. 안녕.
네, 안녕. 응?
끊으실 줄 모르나? <laughs>
<laughs> 아, 이제.
아, 안 끊으시게요?
아, 그거 끊어, 끊어주셔도 됩니다.
아니요, 아니요, 안 끊어도 되는데. <laughs> 끊으시려고 하는 줄 알아가지고요.
네, 네.
아니에요?
아이, 괜찮습니다. 예, 뷰티풀 보이. 예, thank you, thank you. 예.
<laughs>
좋아서요. 저렇게 오랜만에 여자랑 대화를 하는 것 같아요. 설레가지고 부끄럽습니다.
아, 그러면 이거 끝날 때까지 그냥 둘게요, 그러면.
아, 알겠습니다. 예.
大家你们辛苦了，谢谢. 수고했어요, 다들 감사합니다.
선생님 팬닉도 공주와 왕자다.
다들 감사합니다.
맞아요.
어, 그래도 오늘 두 개의 용을 봤다. 谢谢大家。
아, beautiful boy.
四十 四个양지.
Thank you so
오랜만에 사박스 도착했다.
아니,
오랜만에 사박스에 도착을 했다. 谢谢你们。
썸이야, 왜 뷰티풀 보이가 왜 부끄러워? 좋은 말 아니야? 아, thank you.
와. 十分
아, 잘해주신 모든 분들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哭。三八三八六六，Thank you, Thank you,
이거 시간 끝나고 끊기로 했습니다. 네, 용용 공주님.
Thank you.
연락돼요.
다들 수고했어요. 제가 이거 화면 끝나면 제가 춤추러 갈게요. 大家我等一下去跳舞啊。等一下去跳舞。
끊고 싶은 게 아니라.
근데 피케이가 괜찮아. 어, 팔, 칠 초 남았다. 님 안녕.
네, 안, 안녕.
수고하셨어요.
네.
안녕.
네.
뭐지?
형.
<laughs>
끊어주시면 됩니다.
아, 네.
비고 비고.